5월을 우리가 맞으면서 이제 사무엘 하의 말씀을 쭉 읽어가게 될 겁니다. 읽어가면서 또 그날 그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하 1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1장의 내용에서 우리가 보는 내용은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패배 소식뿐만 아니라 그 전쟁에서 마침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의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되면서 그 죽음에 대하여 애통해하고 안타까워하고 또 그 안타까움을 노래로 지어서 유다 백성들에게 그 노래를 부르게 하는 그 내용이 1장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게 될 때 그 당시에 다윗은 어디에 있었느냐? 이 블레셋 진영에 망명 중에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블레셋 왕이었던 아기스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이 전쟁의 앞에 내세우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의 다른 방백들의 반대로 말미암아 다윗이 그 전쟁에서 뒤로 물러나게 됐어요. 굉장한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도 큰 위기 상황이었고 블레셋 나라의 망명 중이었던 다윗에게 있어서도 굉장한 위기 상황이 벌어지게 됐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게 하시죠. 그래서 자기의 민족과 전쟁을 벌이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막아주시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에 읽었던 말씀처럼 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들이 머물고 있던 블레셋의 시글락이라고 하는 도시로 돌아오게 됐을 때 이 시글락은 또 더 큰 위기를 맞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죠. 아말렉 군사들이 이 시글락을 침공을 해서 다윗뿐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의 가족들을 다 잡아가고 그들이 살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불타버리게 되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그들을 추격하라고 하는 주의 명령을 받고서 다윗이 그의 용사들을 데리고서 이 아말렉을 추격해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어서 빼앗긴 것들을 다 찾아오고 자신들의 가족들을 다 찾아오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패배하게 됐어요. 이것은 사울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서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묻다가 거기에서 어떤 말을 듣습니까? 전쟁에서 당신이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던 바예요. 그리고 그 들었던 것처럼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나라는 결국 패배하게 되고 이 길보아 산 여기에서 사울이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되면서 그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말했던 대로 사울과 다윗이 그곳에 결국 죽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된 겁니다. 똑같은 위기 상황을 맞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극적인 도움을 받아서 그 위기 상황을 두 번이나 벗어나게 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데, 이 사울의 경우는 그런 위기 상황에서 결국은 죽음으로 최후를 맞게 되는 그런 엇갈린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사울은 이미 그가 왕으로 즉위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하게 되고 그 범죄에 돌이키지 않는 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이미 폐위가 되어버린 사람이 되었지만 그 이후에도 왕으로서 자기 일들을 계속적으로 해왔습니다. 때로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다른 나라의 전쟁으로부터 지키는 일들은 했지만 또 그의 많은 왕위의 많은 시간들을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들을 데리고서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하는 시간들을 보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울의 죽음으로 이제 그가 진정으로 이스라엘 왕에서 폐위가 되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방과 같은 그런 왕을 우리에게 달라고 계속적으로 요구했던 그 결말이 결국 이와 같이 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길보아 산에서 이 사울과 요나단이 죽음을 당했다고 하는 이 소식은 바로 이 아말렉 사람에 의해서 처음 다윗에게 보고가 됩니다. 다윗도 위기 상황을 벗어나서 조금 안심했지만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어떻게 됐는가에 대하여 많이 궁금해하던 차에 한 사람이 찾아온 겁니다.
시글락으로 돌아온 지 3일째 돌아온 날, 3일째 되는 날에 아말렉 한 군사가 다윗을 찾아오게 돼요. 그리고서는 다윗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뭐냐면 길보아 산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사실을 보고하고, 또 하나는 어떤 말을 덧붙이냐면 내가 마지막 순간에 사울 왕의 목숨을 끊었다고 보고를 한 것입니다. 다윗이 이 사실이 과연 맞는가를 구체적으로 확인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의 말을 들은 바를 따라서 다윗이 대처를 하게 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아말렉 사람의 보고는 거짓된 보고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상 마지막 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사울이 블레셋에 의해서 공격을 당한 다음에 죽을 만큼의 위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자기 옆에 병기를 든 사람, 자기 신하에게 내가 살 수 없으면 나를 죽여라, 그렇게 요구를 했죠. 그런데 그 신하가 어떻게 왕을 죽입니까? 왕을 죽일 수 없다 이렇게 하니까 이 사울이 자기 칼에 의지해서 결국 자기 자신이 스스로의 목숨을 끊게 돼요. 그 옆에 있던 신하가 그것을 보고서 내가 살아서 뭐하나 하는 마음으로 자기도 함께 죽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죽음을 당하게 됐는데 이 아말렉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거의 다 죽을 즈음에 사울 왕이 자기에게 죽여달라고 요청해서 내가 마지막 순간에 그를 찔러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거짓말에 거의 가까운 표현이죠. 이미 죽었는데 무슨 아말렉 사람이 또 이렇게 하겠냐 하는 거죠. 그리고 사울이 그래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한 일들에 대해서는 대단한 수치로 여겼는데 그가 자기의 군사도 아니고 낯선 사람에게 죽여달라고 말했을 리가 없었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아말렉 사람이 이렇게 보고한 것은 거짓말에 가까운 표현이고, 그리고 이렇게 말하게 된 것은 뭐냐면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가 좋지 않다고 하는 것을 알았던 이 사람이 자기가 마치 다윗의 원수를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끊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통해서 자기의 공적을 쌓고 자기의 이름을 앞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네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네가 죽였다고 하니 너도 죽음이 마땅하다. 그래서 그의 군사를 시켜서 결국 이 아말렉 사람을 처단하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그리고 여호와의 백성이 이 이방 나라에 의해서 패배를 당해서 많은 죽음을 당한 이 사실들을 듣고서는 무척이나 슬퍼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11절 한번 가서 보십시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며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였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 왕은 자기를 끝까지 죽여가는 그 일들을 해서 자신을 참 많은 어려움에 몰아넣었던 사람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였고 또 그는 하나님의 백성에 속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에 대하여 진심으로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 여호와의 백성이 이방 나라에 의해서 패배를 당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다고 하는 그 일에 대한 진정 어린 그런 슬픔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자신을 향하여 그 많은 어려움을 갖다 준 그런 인물이긴 했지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이 사실을 언제나 존중하게 여겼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그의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 그 마지막 순간을 그렇게 끝나게 된 것에 대해서도 다윗은 무척이나 슬퍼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애도하는 노래를 지었는데 그 노래를 뭐라고 부르냐면 활의 노래 혹은 활노래라고 부릅니다. 17절부터 마지막 절에 이 내용이 소개가 되는데 일종의 조가 같은 것입니다. 죽은 사람에 대한 깊은 애도를 노래로 부르는 내용이 소개가 돼요. 다윗이 뭐라고 노래를 지어 부르냐면 두 용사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하여 무척 슬퍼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19절과 25절, 27절 말씀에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표현, 어떤 표현이냐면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의 죽음에 대하여 깊이 애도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의 명가, 그 명예로운 그 이름, 그 가치가 떨어질까 두려워하는 다윗의 모습을 또한 보여줍니다. 한번 20절 한번 보실까요? 20절 보시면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패배의 사실, 또 이 두 용사의 죽음의 사실이 블레셋 곳곳의 도시에 알려지게 되면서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승리의 개가를 부를까 염려된다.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의 이 패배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안타까운 그 마음을 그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그가 갖는 왕으로서의 면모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나를 평생토록 따라다니다가 힘들게 하더니 결국 저렇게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쟁에서 죽어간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기름 부음 받은 그 왕의 죽음이 대적 나라들에 의해서 승리의 개가로 들려질까 안타까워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를 원수처럼 여겼던 이 사울을 향한 이 다윗의 관대한 마음 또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였다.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들의 죽음, 또 이스라엘 백성의 이 전쟁의 패배로 인한 죽음에 대하여 깊이 애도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나단의 관계에서는 어떤 여인들이 자신을 사랑한 것보다 더 자신을 사랑했다라고 고백하면서 진정으로 슬퍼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기를 원수처럼 여겼던 사울의 죽음을 두고도 진심으로 슬퍼하고 애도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대적에 의해서 손상되지 않을까 하는 것에 대하여 염려하는 이 다윗의 모습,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의 진정한 신앙의 인격, 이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대적들에 대하여 많이 이야기할 때 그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사람 자체에 대한 미움이 아니고 그 사람 속에 있는 죄에 대한 그러한 미움이다. 이렇게 우리가 여길 수 있겠다 생각이 되는 부분이죠. 다양한 사람들의 죽음이 함께 묘사가 되고 있어요. 사울의 죽음, 요나단의 죽음, 또 아말렉의 죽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죽음, 이것이 묘사가 되지만 이 동일한 죽음에도 다 똑같은 죽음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바가 되지만 어떻게 한 삶을 살다가 죽었느냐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하루를 살고 또 한 달을 살고 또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항상 새롭게 하고 5월의 첫날 또 새로운 한 달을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성도답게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5월의 첫날을 또 저에게 열어주셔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또 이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정의 달로 저희가 보내게 되는 이 5월, 우리의 부모와 또 자녀와 우리의 가정들을 잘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세워지게 되는 귀한 이 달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주어진 일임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삶을 살다가 죽느냐 하는 문제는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교훈받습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복되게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시간 시간마다 때마다 저희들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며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